우리가 잘 아는 말 가운데에 유비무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미리 준비하면 잘 방비할 수 있고 준비의 중요성을 말하는 말인데요. 누구나 잘 아는 말이지만 미리 준비한다는 거 참 힘든 일입니다. 그래서 미리 준비 잘하는 사람을 보면 참 대단한 사람처럼 보이고, 오히려 미리 준비하는 사람이 어떻게 보면 좀 이상한 사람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미리 준비하는 것은 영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은 온통 준비하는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끊임없이 준비하는 이 모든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의 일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미리 잘 준비를 해야 하는데, 그렇다면 누가 준비를 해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준비를 해야 할까요? 아니면 사람이 준비를 해야 할까요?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리고 성경은 하나님과 사람이 다 준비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박수도 두 손바닥이 마주쳐야 소리 나듯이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의 은혜도 사람과 하나님이 함께 준비할 때에, 그 합이 잘 맞을 때에 기적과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십이 장을 보면 우선 사람의 준비, 아브라함의 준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시험에 대비해서 무엇을 그리고 어떻게 준비하고 있습니까? 삼 절 말씀을 보면 그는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고 준비하였다라고 말합니다. 또한 육 절에 보면 불과 칼을 준비했다라고 말합니다. 또한 그는 번제에 사용될 자신의 아들 이삭을 준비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하나님께 드릴 번제를 준비하게 되는데 빠짐없이 모든 것을 다 준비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준비했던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쪼갠 나무를 준비하는 것, 그 나무로 무엇을 합니까? 아들을 태우는 데 사용해야 됩니다. 그가 준비한 칼과 불, 그것으로 무엇을 합니까? 칼로는 아들을 찔러 죽여야 되고 각을 떠야 되고, 또 불로는 말 그대로 그것으로 태워야 되는 것입니다. 결코 쉽지 않은 준비의 과정입니다. 이것을 준비하면서 아브라함은 얼마나 많은 갈등과 마음의 아픔과 고통이 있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빠짐없이 잘 준비하였습니다.
그가 준비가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는 것 또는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일에 또 빠짐이 있다든지 어려움을 겪지 않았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완벽하게 잘 준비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떤 준비를 하게 됩니까? 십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은 여호와의 사자를 미리 준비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칼로 찔러 죽이려고 하기 전에 그것을 막아설 여호와의 사자를 미리 준비시켰습니다. 물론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로부터 순식간에 아브라함에게 나타날 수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그 모리아산 그곳에 여호와의 사자를 보내놓고 기다리고 준비했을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이삭을 대신할 숫양, 그 번제에 드릴 양도 미리 준비했습니다. 이 양을 어떻게 준비했을까요? 말 그대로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뚝 떨어뜨렸을까요? 그렇지 않을 겁니다. 이 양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기르는 동물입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하셨다는 겁니다. 어디서 이 양이 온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며칠 전부터 하나님께서는 이 양을 미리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이 양이 굶어 죽지 않도록 미리 잘 먹여 놓으시고 또는 나쁜 그 무서운 짐승들에게, 그 산 짐승들에게 먹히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또한 지켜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사용할 때까지, 아브라함이 발견할 때까지 하나님께서 잘 준비하시고 지켜놓으셨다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는 이 일에, 말 그대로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잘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오늘 말씀 우리가 십구 절까지만 보면 이 성경이 잘 마무리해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성경이 재밌는 것은 바로 그 뒤에 또 하나의 무언가를 기록해 놓는 것이 이 성경의 참 묘미고 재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은 없어도 전혀 상관없는 말씀이지만 오늘 말씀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은 여호와 이레 하나님, 하나님의 준비가 얼마나 철저하고 완벽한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삭의 번제 사건 후에 뜬금없이 나홀의 후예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특별히 나홀의 후예 가운데에 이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여덟 사람은 아브라함의 형제 나홀의 아내 밀가의 소생이며 브두엘은 리브가를 낳았다라고 말합니다. 리브가가 누구입니까? 바로 이삭의 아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께서는 이삭의 아내 리브가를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삭의 아내 리브가를 준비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본문에 기록하고 있습니까? 바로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 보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다시 한번 언약을 맺으시고 그 언약의 내용들을 확증해 주십니다. 내가 너를 축복해 줄 것이고 너의 자녀 이삭과 이삭의 후손을 통하여 큰 민족을 이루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삭과 이삭의 자녀 그 후손을 통하여 큰 민족을 이루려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가장 기본적인 이삭이 결혼을 하고 자녀를 낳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삭에게 축복해 주시면서 동시에 그 축복을 이룰 준비도 하셨다는 겁니다. 단순히 말로만 그친 것이 아니라 이삭을 축복하시면서 이삭의 아내가 될 리브가도 하나님께서는 미리 준비해 놓으셨다는 겁니다. 진정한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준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도 준비하시지만 인간도 함께 준비해야 하나님의 기적과 은혜를 경험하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도 잘 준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을 베푸시기 위해 준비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을 경험하기 위해 우리 역시 잘 준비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할 때에 하나님의 때에 가장 좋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으로 가장 좋은 모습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을 위해 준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함께 이 시간으로 찬양하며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